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외도 증거 수집 방법 3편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오늘은 외도 증거 수집 방법에 대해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처음으로 증거 확보 방법에 대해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마인드 디톡스 유튜브에서 외도 증거 수집 방법 1편과 2편을 먼저 보신 후에 이번 3편을 들으시는 것이 증거 확보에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편과 2편은 외도 증거를 확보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와 있고 기본적인 방법이거든요. 이번 3편은 그런 방법들 가운데서도 틈새 시장으로 조금 더 면밀히 증거를 만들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주는 내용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상간소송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어떤 증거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상대가 결혼을 한 기혼자임을 인지하고 만남을 계속 유지했다라는 부분이 필요한데, 즉 유부남 유부녀임을 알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증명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사내 불륜인 경우에는 유부남 유부녀임을, 왜냐하면 결혼식에도 참석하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알고 있었다라고 판단하는 경우도 많으시고요. 아니면은 둘이서 카톡이나 대화를 나눌 때 남편에 대한 상대 배우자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했다던가 하면은 충분히 증거로 제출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부정행위나 불륜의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원래 보통 소송이 증거 싸움이잖아요. 우리나라가 증거주의니까. 그러다 보니까 증거가 힘입니다. 정말로. 증거가 있어야 소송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배우자 외도 알고 미쳐 나갈 것 같고 돌아버릴 것 같은데 포커페이스 싹 하고 증거를 잡아야 됩니다. 이때 아내분들, 남편분들 정말 힘들어 하시거든요. 심적인 고통에도 시달리면서도 그런 걸 하면서 손을 달달달 떨면서 녹음기를 설치하고 이렇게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제 부정행위나 불륜 증거가 아직까지도 간통죄가 있던 시절처럼 섹스하는 장면, 현장을 급습하거나 경찰을 부르거나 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고요. 조금 더 넓은 의미입니다. 연인처럼 지내거나 사랑한다, 좋아한다 카톡으로 만나지 않더라도 그런 행위를 계속했거나 아니면 만나서 팔짱 끼고 식당 다니고 밥 먹고 다니고 이런 게 계속 반복적으로 되는 부분에 대한 증거가 있다라고 하면은 소송은 얼마든지 가능하고 반드시 승소를 하시겠죠. 금액이 적다 하더라도. 그래서 반드시 모텔 왔다 갔다 하는 빼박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은 안 하셔도 되고, 물론 그런 빼박이 있으면 좋지만 서로 문자로 이야기를 주고받았다던가 사랑해 보고 싶어 하트 뿅뿅 하는 정도만 되어도 소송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 우리가 흥신소를 쓴다, 녹음기를 쓴다, 블랙박스를 열어본다 이런 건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어떤 거냐면 둘이 만날 때 마음 편안하게 만날 수 있도록, 아무리 그래도 자기들이 금수라 하더라도 집안의 배우자 눈치를 볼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내분들 같은 경우는 나 친정에 며칠 갔다 올게, 일주일 동안 갔다 올게 라고 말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1박 2일 동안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객군들 모아가지고 여행 가기로 했어, 제주도 2박 3일 다녀오기로 했어 라고 생각하면, 아 그래 다녀와, 아마 용돈도 줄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아서 상간녀랑 놀 생각에. 그렇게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 시간과 상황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 마음 편안하게 계속 만나고 불륜 짓거리를 하게 만들어서 녹음기나 블랙박스나 혹은 미행 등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마음을 놓고 있을 때 증거를 확보하시는 게 더 좋은 양질의 증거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그들이 만나는 패턴을 알아차리는 게 중요한데요. 일반적으로 녹음기 녹음된 내용이나 블랙박스 내용이나 카톡 내용들에서 대화 내용을 보면은 거의 다 일치하는 부분이 있어요. 매주 화요일 날 몇 시에 어디서 만나겠거니 라고 떠오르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위치 어플이나 타임라인 등 위치를 추적할 수 있는 것들이 설치가 되어 있을 경우에는 주로 만나는 장소라던가 그리고 대화 내용을 통해서 시간대, 횟수 등을 알아차려서 확보를 해 놓으시면은 나중에, 물론 그것만으로 대화 내용이 그런 내용, 모텔을 간다 이런 내용이 있으면은 그것도 증거로 가능하지만 나중에 실제로 미행을 할 경우에 도움이 되거든요. 제가 상담을 해보면은 실제로 자주 다니는 여관들이 두세 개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한동안은 A 여관에 다니다가 그 다음 B, C 이런 식으로 옮겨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증거 확보할 때 조금 더 미행을 했을 경우에 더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분들은 두 번째 일요일 오후 5시 이렇게 정해져 있고 매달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불륜 관계가 아주 오래된 경우, 그리고 둘 다 유부녀, 유부남인 경우, 물론 유부녀, 유부남이면 주말에는 만나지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그 사람들이 만나는 패턴이 정해져 있다고요. 만약에 매주 수요일에 본다던가 매주 화요일, 금요일에 본다던가 그런 패턴을 알아차리면 증거 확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인터넷 사용 기록을 확보하는 건데요. 사실 요즘 인터넷 사용 안 하는 사람들 없잖아요. 핸드폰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한 거고, 자주 열어본 사이트하고 검색 기록, 그리고 다운받은 파일들을 확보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정황들이 퍼즐을 맞추고 앞으로 예측할 수 있는 자료가 되기 때문인 건데요. 만약에 비밀번호를 로그인한 채 자리를 비웠다. 그런 경우에는 하늘이 도운 거죠. 특히 구글에 막 로그인이 돼 있다면 사진이라던가 검색 기록이라던가 메일이라던가 온갖 정보들을 다 그냥 무료로 확보를 할 수 있는 거고, 요즘에 누가 이메일로 주고받아 하지만 의외로 선수들은 이메일로 서로 안부를 주고받는 경우도 의외로 많았고요. 구글이었습니다. Gmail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Gmail은 계속해서 여러분들 해봐서 알겠지만 아이디를 계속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서 그들만 주고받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클라우드 등 같은데 자동으로 사진이 저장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열어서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주고받은 파일 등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만났고 어떤 사이인지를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방법으로는 공동인증서를 확보하는 건데요. 공동인증서가 뭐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예전에 공인인증서를 요즘 공동인증서라고 표현을 하는데 공동인증서하고 비밀번호를 확보하셨다면 세상을 다 얻은 거죠. 이건 그냥 증거를 주워 담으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쉽지는 않을 거긴 하지만 원래 아내분하고 남편분이 공동인증서를 함께 공유를 했거나 아내분이 돈 관리를 하는 경우에는 하늘이 도와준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남편부터 들잡이 하지 마세요. 절대적으로 포커페이스를 유지한 상태에서 미리 그걸 이용해서 얻을 수 있는 정보를 다 얻으셔야 됩니다. 카드 결제 내역이나 계좌 이용 내역 등에서 어떤 돈을 어디서 썼는지, 특히 계좌에서는 현금을 언제 인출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보통 선물도 많이 사주잖아요. 뭐 쇼핑몰에서 썼던 결제 내역이라던가 그런 걸 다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msafer라는 사이트에서는 개통한 핸드폰에 자기 명의로 개통한 핸드폰의 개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내분들 세컨 폰, 세컨 폰, 에이 설마 우리 남편 세컨 폰 있을까? 근데 확인해보면 세컨 폰 있다라고 하는 경우 되게 많더라고요. 차에 두고 다니나 봐요. 아니면 회사 사무실에. 네, 그러니까 세컨 폰이 있으면 계속 만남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카드를 사용한 상점의 위치 등을 확인해보면 상간녀가 사는 지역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상간녀 신상을 파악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부분은 아니지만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증거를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 모텔이나 숙박업소에 CCTV 증거 보존 신청 법원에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증거 보존 신청을 해서 처리되는 기간까지 기간이 의외로 많이 길어지기 때문에 CCTV 같은 경우 보관 기간이 한 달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 사이 다 지워졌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고, 짧은 기간에 2주 이내, 1주 이내 도달했다 하더라도 영상이 지워졌더라고 이 부분을 제출하지 못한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증거 보존 신청을 해서 빼박 증거를 확보해서 소송에 승소하신 경우도 있었지만 제가 상담해 본 걸로는 확보하지 못한 경우가 더 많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비용도 최소 정말 낮은 가격도 50만 원 넘고 그리고 최대는 200까지도 되기 때문에 비용 대비 효과 면에서 이게 과연 효력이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고, 그럼에도 내가 이 CCTV 확보 말고는 다른 방법이 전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증거보존 신청을 해서라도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미리 그 업체, 이게 약간 딜레마인데요. 제가 증거보존 신청을 해서 이걸 받으러 오겠다라고 말을 해놓으면 지워버릴 수도 있고, 정말 좋은 주인을 만났었다고, 그러면 법원을 통해서 합당하게 해라. 그럼 내가 증거를 그대로 두겠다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딜레마라서 case by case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증거 확보라고 하면은 보통 미행 업체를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선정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정말로 잘해줘서 기대도 안 했는데 증거 확보를 너무 잘해주는 업체들도 있고, 많은 분들이 흥신소에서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때는 어떤 경우냐면 시비를 하는데 얼마 얼마 가격을 너무 싸게 제시를 했거나 증거가 나왔어도 나중에 준다라고 말을 하고, 그리고 또는 다른 걸 알아봐 준다라고 하면서 돈을 계속 추가로 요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입금을 부추기는 업체, 이런 업체들은 거의 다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업체 같은 경우는 의뢰하신 분에게 같이 가자라고 말을 하거나 사진 등을 찍어서 실시간으로 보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업체를 이용하실 때는 무턱대고 인터넷 서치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믿을 수 있는 곳으로 통해서 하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보통 생각할 때 자백을 많이 받으려고 하잖아요. 녹음, 술도 한 잔 먹여놓고 자백 받으려고 하는데, 자백으로 소송하는 경우에는 좀 추가적으로 아, 이거 나 강요해서 한 자백이다, 사실이 아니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왜냐하면 사람의 말이 명백한 증거로 보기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떤 경우는 법정에도 증인으로 서라고 법원에서 명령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백만으로 소송을 하는 부분은 조금 증거가 약하다, 이런 경우는 하고 싶다 하더라도 조금 더 참으시고 포커페이스 하시고 빼박 증거를 더 확보를 해서 같이 엮어서 자백이랑 빼박 증거를 함께 해서 소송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외도한 배우자는 우리한테 거짓말 정말 많이 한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정말 올바른 자백을 할까요? 오케이, 했습니다. 했다라면 정말 감사한 거고요. 한다고 하더라도 아내분이 알고 있는 딱 거기까지만 할 겁니다. 회유하거나 협박하면 순순히 말해줄 것 같지만 자백 녹음했어요 라고 저한테 들려주거나 그걸 녹취를 해서 한 내용을 보면 아내분이 계속 유도하고 남편은 응, 아니, 응, 아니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꾸라지처럼 자기 불리한 거는 요리조리 피해 나가기 때문에 자백으로 증거를 확보해서 소송을 하겠다는 생각보다는 더 추가 증거를 개인적으로 남편에게 말하지 않고 확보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친구들 찾아가가지고 도움을 받는다? 언제나 말씀드리잖아요. 그분들 아내분 친구 아닙니다. 그분들 남편 친구예요. 그럼 바람난 남편이랑 같은 친구면은 다 고놈이 고놈일 거예요. 그리고 야, 오늘 너네 와이프 왔었어. 너 조심해. 아, 재수없게 걸린 거 아니야? 라고 말하기 때문에 아내분이 말한 걸 그대로 전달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친구들 아내분 친구 아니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네, 오늘은 증거 수집 3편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증거를 알아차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외도를 극복하는 법과 단계별 마음 치유와 성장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는 카페가 되겠습니다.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Have a sweet mind detox.